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쾌한 아침입니다. 좌파 정권이 밀어붙이는 이 패스트 트랙은 국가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사태입니다. 그, 그 키를 마지막으로 쥐고 있는 사람이 문희상 국회의장입니다. 그는 오늘 이 오신환 의원, 바른미래당의 오신환 의원의 사보임을 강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 패스트트랙은 상임위를 통과하게 되고, 마지막으로 문희상 국회의장이 본회의 표결을 빠르게 밀어붙이면 최단 백팔십일 일 정도의 소프트트랙은 완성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올 시월 달에 새로운 선거제도가 국회를 통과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국가의 권력구도를 바꿀 수 있는 기반이 통째로 변하는 겁니다. 이 키를 쥐고 있는 문희상 국회의장, 그는 권력의 도구가 될 것인가, 아니면 무소속 국회의장의 취지대로 마지막으로 법과 원칙과 소신을 지켜서 그가 그동안 대한민국에 끼친 여러 가지 죄업을 마지막으로 씻을 것인가. 그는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지금까지 보여온 행태와 또 작금의 여러 가지 입장을 보면 이런 희망은 아주 요원한 것이 될 것입니다. 음, 참으로 이 나라는 대통령, 대법원장, 헌법재판소장 뭐 누구 하나 제대로 국민이 기댈 곳이 없습니다. 국회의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오늘은 문희상 의장이 대한민국에 끼친 다섯 가지 죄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제가 왼쪽에 올려낸 대로 일 번 노무현의 실패. 음, 이천삼 년 노무현 대통령 정권의 초기 비서실장이 문희상이었습니다. 일 년 동안 비서실장을 했습니다. 그가 비서실장으로 노무현을 보좌했던 그 일 년 사이에 노무현 대통령 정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노무현 정권의 망조가 들었습니다. 음, 취임한 지 세 달도 안 돼서 노무현 대통령이 대통령 못해 먹겠다라는 이런 일종의 막말을 쏟아내는 상황에까지 이르게 된 것. 네, 그리고 국가보안법, 사법을 포함을 해서 네 개의 법안을 없애거나 개정하려고 했던 이 좌파의 무도한 시도, <clears throat> 대통령 권위의 해체, 자, 그래서 그리고 무슨 급기야 뭐 대통령의 신임을 국민투표로 묻겠다 뭐 이런 식의 얘기로 인해서, 음, 그리고 총선 개입, 어, 이 혐의 이런 걸로 인해서 노무현 대통령은 탄핵 소추까지 되지 않았습니까? 이 일 년간 초기 망조 일 년간의 에, 중요한 책임이 당시 문희상 대통령 비서실장에게 있는 것입니다. 음, 이 번 칠십사만 달러 처남 취업 청탁 사건. <clears throat> 기가 막힌 것은 대통령 비서실장 일 년 동안 그런 식으로 국정을 망가뜨려 놓고 대통령 비서실장을 그만둔 직후에 처남의 취업을 청탁했다는 사실입니다. 음, 최근 사망한 조양호 대한항공 회장에게, 조 회장은 경복고등학교 문희상 의장의 후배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친분관계가 두터웠던. 처남에게 많은 재정적인 부담을 지고 있었던 문희상 의장은 처남을 조양호 회장에게 얘기를 해서 이 한진의 미국 자회사에 취업을 시킵니다. 음, 그런데 이 나중에 이 처남이 재판 과정에서 얘기한 내용에 따르면 팔 년 동안 거의 뭐 출퇴근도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회사에서 멀리 떨어져 있고 <clears throat> 어, 회사에 월급 타는 직만 걸어놓고 팔 년간 약 칠십사만 달러. 칠십사만 달러는 지금 팔억 원이 넘습니다. 어, 나중에 저 이 처남이 문희상 부부를 상대로 이, 음, 재산 관련해서 소송을 냈는데 그 소송 과정에서 처남이 전부 다 폭로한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은 일종의 제삼자 뇌물 아닙니까? 어, 문희상 비서실장을 어, 직, 그만둔 직후기 때문에 뭐 공직에는 없었기 때문에 뇌물이 적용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노무현 정권의 권력자이기 때문에 바로 직전까지 대통령 비서실장을 했던 권력자이기 때문에 조양호 회장이 그런 부탁을 들어준 것 아니겠습니까? 이거 제삼자 뇌물죄 아닙니까? 문희상 본인이 받지 않았다 하더라도 뭐 이런 일을 노무현 대통령 비서실장이었던 사람이 저질렀습니다. 삼 번 의장의 정치적 중립 포기. 시청자 여러분, 국회의장으로 선출이 되면, 국회의장이 되면 당적을 포기하는 것. 아, 이 무소속 국회의장 제도를 도입을 한 것은 국회의장이 어떤 그 이 정당의, 소속 정당의 정치적 이해관계에서 떠나서 오직 공익과 의회민주주의와 음, 어떤 국가를 생각을 해서 국회의장직을 수행을 하고, 그리고 대개 국회의장을 하게 되면 정계를 은퇴하게 됩니다. 자, 그것도 마지막으로 봉사를 해라. 대개 다선이 국회의장이 되니까 오선, 육선, 칠선이 됩니다. 문희상 의장은 육선입니다. 마지막으로 국가에 봉사하고 깨끗하게 홀가분하게 아무런 부담 없이 음, 이 정계를 은퇴해라. 이것이 무소속 국회의장 제도의 취지입니다. 그런데 문희상 의장은 여러 차례 그런 정치적인 중립을 포기하고 현 문재인 좌파 집권 세력에 영합하는, 부합하는 그런 언행을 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최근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형 집행정지에 반대하는, 형 집행정지를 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주장을 공개적으로 한 것입니다. 아니 무소속 국회의장이, 아니 국회의장이, 그것도 무소속이 왜 그런 정치적 중립을 어그, 중립에 어긋나는 문재인 좌파 정권의 이익을 옹호하는 그런 얘기를, 그 설사 그런 생각을 자신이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공개적으로 표명을 하면 안 되는 것이 무소속 국회의장의 취지입니다. 그는 사법 처리 절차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러니까 형이 확정되지 않았다는 뜻이죠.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반성을 공개적으로 하지 않았다. 두 가지 이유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현행 제도에 따르면 형 집행정지는 사법절치 정, 저, 사법처리 절차나 또는 뭐 본인의 반성 표명 여부하고 상관없이 다른 이유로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것은 검찰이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반일 포퓰리즘에 가세해서 일본 천황이 위안부 문제에 사죄해야 된다라고 해서 한일 관계를 더 헝클어뜨린 것, 더 악화시킨 것, 일본 천황 제도의 헌법상의 취지도 제대로 모르면서 일본의 천황은 개별적인 어떤 정치적이나 사회적인 사안에 개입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것은 또 일본 국민의 정서에도 맞지 아니하고 그저 이 무소속 국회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 문재인 좌파 정권의 코드에 영합하기 위해서 저런 식으로 반일 파퓰리즘에 가세를 했던 것입니다. 자, 마지막 이번 패스트트랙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만약에 오신환 의원에 대한 사보임을 강행한다면, 자, 물론 이천이 년에 한나라당이 김홍신 의원 건강보험 재정 분리라는 한나라당의 정책에 반대하기 때문에 김홍신 의원의 사보임을 강제로 국회의장을 통해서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시청자 여러분, 자, 우선 첫째는 사안의 무게가 다르지 않습니까? 그것은 하나의 정책에 관련된 것이었고, 물론 잘못된 것이었지만 하나의 정책에 관련된 것이었고, 이번에는 국가 권력구도, 어떤 집권 가능성의 근간을 뒤흔드는 선거제도를 바꾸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제일 야당의 동의 없는 선거제, 룰의 변경. 자, 두 번째는 시청자 여러분, 이 정권이 내세우는 게 뭡니까? 과거 뭐 적폐 정권에서 잘못한 것을 고쳐서 새로운 나라를 만들겠다는 것 아닙니까? 자, 그렇다면 한나라당이 이천이 년에 그런 일을 했어도 물론 성격은 많이 다르지만 어쨌거나 그런 일을 반복하지 않는 것이 이 새로운, 새로운 나라를 만들겠다는 이 문재인 좌파 정권의 일종의 의무 아니겠습니까? 과거 너희들이 했으니까 또는 뭐 이러니까 어, 나는 하겠다. 아, 그러면 뭐가 다릅니까? 더군다나 사안이, 사안이 다른데 제일 야당이 동의하지 않는 선거제도의 룰 변경인데, 문희상 국회의장은 대한민국에 대한 다섯 가지의 죄업을 이번에 정말이지 씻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럴 가능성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